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백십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우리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갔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서양 속담에 어려울 때 돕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 속담에는 술과 밥을 함께 할 친구는 수천 명이나 되지만 위급할 때 도와줄 친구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정한 친구를 셋만 가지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이웃을 만나는 것, 그리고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곤 하지요. 요즘은 어, 아파트 문을 다 걸어 잠그고 그렇게 살기 때문에 도시에서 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좋은 이웃을 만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좋은 이웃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갈급함들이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년 동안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 진행해 오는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심리적 거리두기로 더 악화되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방문하는 것을 꺼리게 되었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을 꺼리게 되는, 그래서 우리 사회에 가장 큰 공백이 생긴 것은 사회적 돌봄, 그러니까 관계를 맺어가면서 서로 서로가 확인하고 서로 서로가 미약하지만 돌보는 그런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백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사회적인 돌봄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분들일수록 재난 상황에서는 훨씬 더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아, 아, 같은 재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넉넉하게 준비해놓고 살아가는 분들에게는 소득이 조금 줄어드는 것에 불과할 수 있지만, 어, 어렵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재난 상황을 맞이한다는 것은 거의 전부를 다 잃고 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역할 또한 이웃이 되어 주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이야기할 때 그 정신적이고 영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나 복음서 곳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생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다라고 그렇게 읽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영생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그 사랑으로 기인하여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도 조금 하다가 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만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이고 영생이 정신적이고 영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게 되면 우리 신앙이 내세지향적인 모습만 남게 됩니다. 내세지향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한 관심보다는 저 세상에서의 관심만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마치 저 세상의 그 영생을 위해서 이 세상에서의 삶을 그저 견뎌내는, 고통 가운데 그저 견뎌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런 신앙은 반쪽짜리 신앙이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세가 되었던 내세가 되었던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다, 통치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좀 엄하고 딱딱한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그 길목은 숲이 우거지고 그래서 강도들이 많이 출몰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합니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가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강도 만난 사람이 홀로 가지 않고 두세 명 혹은 대여섯 명 짝을 지어서 갔다라고 한다면 이런 극단적인 위기에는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함께 인생을 동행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에게 그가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강도를 만났을 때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를 도와줄 사람도 없었고 그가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알려서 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는 고독하게 그리고 두려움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도 이렇게 고독하게 자신의 삶을 영위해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고, 우리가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일어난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사람은 홀로 설 수가 없습니다. 홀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고통스럽고 인간이 느끼는 고독감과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인 곤핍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는 그의 곁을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후에 레위인도 그 길을 내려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핑계댈 이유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죽은 시신을 만지게 되면 여러 날 동안 부정하게 되어서 그 부정을 씻기까지는 일상생활에, 아니 그리고 또한 제사를 드리는 일에 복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강도들이 주로 사용하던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자기 패거리 중에 한 사람을 쓰러뜨려 놓고 누군가가 그 쓰러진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고 다가와서 도움을 주려고 할 때 숨어있던 사람들이 나타나서 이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을 오히려 더 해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속에 의심, 혹시 누군가가 한 같은 패거리로 저기 쓰러져 있으면서 나를 해치려고 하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하게 된 것이지요. 나름대로의 이유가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지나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깁니다.
어, 사마리아인이 모든 것이 다 완벽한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어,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사람을 보고 갑자기 측은지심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름과 포도주로 응급조치를 하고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봐줍니다. 그 이튿날 자기가 가던 길이 이 일로 말미암아서 지체가 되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다시 길을 재촉해서 떠나면서 주막의 주인에게 부비가 더 들더라도 잘 돌봐줄 것을 신신당부하고 길을 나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은 누구냐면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뭐 제사를 드려준다든지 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것이 산다라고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삼십칠 절에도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대답, 옳은 대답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내 대답이 옳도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요? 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 자비를 베푸는 마음은 바로 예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것 그거 자체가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지금 사마리아인이 위험을 감수하고까지라도 혹시 그 사람이 거짓으로 쓰러져 있다가 자기를 공격할 수 있을지 몰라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가 자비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다가 우리 자신이 큰 손해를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정말로 위급하게 우리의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위해서 자비를 베푸는 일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스더에게 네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권면했던 모르드개와 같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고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여전히 서 있도록 하신 이유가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우리는 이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누가 내 이웃인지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할 것인지를 늘 기억하고, 내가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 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으로 충만하고 예수의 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행하는 선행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넘치도록 하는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고, 그 사랑이 무릎을 넘고 허리를 넘고 가슴을 넘고 키를 넘어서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되는 그런 영광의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좋은 이웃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우리가 치료되고 회복되는 모든 과정 과정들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저희들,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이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입었으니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